야!
<laughs> 자, 야, 니키 연구원.
와요!
야, 이번에는 시청자분들에게 우리의 연구소 생활을 보여드릴 거다. 올라와라. 자, 처음부터 고고고.
예.
아유, 출근하니까 또 힘들구만. 야, 일단 손부터 씻어.
아, 알겠어요. 어, 내가 좋아.
야, 뭔 소리야. 너 아예 목욕을 하면 어떡해. 이리 앉아봐. 야, 요번에는 어떤 모드의 리뷰를 해볼 건데, 그 모드를 잘, 그 모드의 그런 걸 잘 찾아주면 좋겠네. 알았나?
네!
자, 이리 와.
전 니라예요.
맞아요. 이름을 비꾸, 바꾼 우리 니라. 니라로 기억해주세요.
니라가 아닌 니라예요, 니라.
알았어요. 자, 이 층. 자, 야, 이리 와봐. 일단 연구부터 시작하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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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봐. 여기 옆 반쪽이 파란색으로.
텍스처 깨졌다. 아무튼. 야, 이리 와봐. 오늘은 물약 만들기를 할 거다. 알았나?
이건 돈이잖아요.
아, 맞아, 맞아. 야, 여기서 거미 눈을 꺼내라.
꺼냈어요. 염료도 꺼낼게요.
응.
잠시만요. 좋은 생각 났어요.
뭔데?
반반 나눠요.
응? 응.
반반 나눠.
야!
네.
너 혹시 컵 있나?
컵은 없습니다.
야, 그렇다면 여기 있는 나약의 포션을 마셔라.
네!
빨리 먹어라. 그리고 컵을 만들어야 한다.
어디, 아, 잠시만. 컵 만들 수 있어요.
난 나약해졌다.
컵 만들 수 있다니까요. 요리로.
나도 안다.
요리로 만들게요, 저는.
응? 이거 왜 이래? 야, 나 이상한 렉에 걸렸다.
어떡합니까?
모른다, 나도.
어쩔 수 없는 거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이거.
제가 드릴게요. 여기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 나왔다고요. 빨리 여기요.
응, 잘했다.
됐죠? 그럼 여기 이거 놔둘게요.
응.
됐어요. 합시다.
응.
시끄럽네. 티비 좀 끌게요.
알았다. 야, 이상하다.
시끄러워. 왜요?
컵이 안 넣어진다.
에이, 바보.
뭘 또 바보야. 넌 넣어지나?
어? 아, 나 뭔지 알겠습니다.
뭔데?
안 가르쳐줘.
그건 또 뭔 소리냐?
아우, 안 나오진다. 왜지? 잠시만, 이거.
왜?
그냥 하지 맙시다.
야, 알았다. 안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다.
키읔, 키읔, 키읔.
야, 이리, 와, 이리 와봐라.
왜요?
야, 니키 연구원 빨리 와봐.
싫어요.
응?
싫어요.
네, 알겠어요, 그냥.
갑자기 또 왜 이래? 아무튼 빨리 와라. 앉아라. 자, 오늘은 블라블라 블라블라라는 게임을 할 거다. 영상도 맨날 찍고 알았나?
예, 너!
자, 귀여운 척하지 말고 빨리 와라.
저 책 읽을래요. 이거 부셔야지. 책이 나오지.
야, 부시지 마라.
<laughs> 잠시만요. 저 여기 남은 염료랑 발효된 거.
왜? 알았어.
물병도 옆에 놓겠습니다.
아우, 배터리 알았어. 야, 배터리 충전기. 이 충전기는 왜 이렇게 안 되나?
아, 참.
아, 맞다. 이거 내 거군요. 아, 알았으니까 자, 이제
엉뚱한 소리 하고 다니.
아야. 이제 올라가자.
올라갑시다.
응? 아, 너 왜 이래?
빨리 올라와요. 여기 보세요.
아! 너 왜 나 때려?
아, 죄송. 여기는 제가 소개. <gasps> 물이 왜 이래?
왜?
이거 보세요.
아, 물 텍스처 깨졌다. 아니, 나 미안하다. 나 사다리를 잘 못한다. 실망이지?
음.
응? 자, 여기, 야! 니키 이리 와봐라.
왜요? 저 화장실에 있는데.
얘 모른다.
아, 밥 좀 먹어야겠다.
야, 여기. 아, 감히 나를 때려?
음, 맛있다. 음.
나를 때려?
배고픈데? 더 먹어야지.
일단 여기 있는 나는 스테이키를 들고 가겠다.
나 두 개나 먹었어요. 뭐야?
냠냠냠냠. 아, 너무 배가. 으아.
나도 화장실!
너는 꺼져.
<laughs> 난 여기서 해야지.
응.
뭐지?
야! 야, 거기 씻는 데잖아.
<laughs> 여기는 뭐지?
응?
<laughs> 손도 씻 엉덩이.
자, 여기서. 응아, 응아,
왜 그렇게 응가를 하지?
응아.
<laughs>
내가 더러운 짓 하나 해줄까? 유리병을 들고 이 응아를 유리병에 담는다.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더러워. 안 놔두고 왔죠?
부기. 니키한테 똥물을 부어요. 에헷.
뭐라고?
웅.
아! 더러워. 나 씻을래.
<laughs> 아, 야, 빨리 올라와.
어, 여기 한 시간 동안 있어야겠다. 어우, 냄새 안 나고.
야, 근데 거기 네가 똥 쌌는데?
망했다.
<laughs>
어쨌든 간에 나는 연못에서 씻어야겠다. 나중에 위로 올라가요.
야, 연못에 별아가 똥 싸놨어.
올라가?
응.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우리 수영장에다가 안 돼.
응? 야, 우리 수영장에 하면 너 죽는다.
아, 더러워.
야, 올라와봐.
<laughs> 아차.
야, 일단 여기서 제대로 된 식사를 하지. 여기서 학교 상황극 띵동댕동 띵동댕동.
나를 아파. 아, 네가 학생해? 아, 내가 학생하는 게 더 나아.
아니야. 아, 우리 둘 다 학생이야.
아니야, 너는, 아, 너는 급식 주는 담당 선생님에 난 교복 입고 왔잖아.
나나나. 아니야.
빨리.
그럴까? 어, 학생.
아니, 내가 아직 안 왔어.
편식을 하면 안 돼요.
나 아직 안 왔어. 이따가 내가 진짜 간다 하면 알겠지.
오케이.
어, 끝났다. 빨리 급식소로. 빨리 가야지. 계란을 더 만든단 말이야.
띵동. <laughs>
예, 내가 일 등이다. 안녕하세요.
학생!
네.
뛰지 마. 여기를 어떻게 들어왔어? 당장 나가.
나왔어요.
다시 들어와. 야. 야, 누가 먼저 들어오라 했냐. 나가.
들어오랬잖아요.
나가. 자, 학생.
문 좀 제대로. 문 좀 제대로 닫으세요.
일단 여기에 사과.
나이스. 어딨지?
음, 어흠, 어흠.
컴퓨터 모드 아니세요?
음, 컴퓨터 모드야.
근데 이건 절대 불법이 아니에요.
이건 그냥 마인크래프트 P 내에 있는 거예요.
나 이거 싫어.
야, 거기에 네가 좋아하는 똥크림 많이 발라놨어.
뭐라고요?
자, 구운 쇠고기도 줄게.
똥 안 만들었죠?
당연하지.
진짜지?
응, 진짜지. 야, 빨리 받아. 구운 쇠고기는 그냥 똥 바른 게 아니라 아예 전체가 똥이고. <laughs> 남기면 안 돼요, 학생. 맛있는.
잠시만요. 저 화장실 좀 다녀올게요.
야, 여기 물도 있어. 응, 물 있어. 뭔 소리야. 야, 이런 청결한 물을 보고 똥물이래.
똥물이다. <laughs> 주세요, 그럼.
자.
여기다가 붓게.
야, 여기 부으면 카펫 다 날라가.
그리고 이걸로 씻게!
어.
빨리.
야, 일단 이 토끼 시츄 먼저 먹어.
주세요.
이건 정상적이야.
다시.
토끼 똥으로 만든 거니까.
<laughs> 정상적이라고, 그래서?
응, 그래서 정상적이야.
왜 다 똥이 들어가 있어?
응, 네가 너무 그렇게 생겼어. 아, 미, 미안해.
쓰레기통 어디? 쓰레기통 이거.
으, 야! 야! 네가 여기 물 부었어?
뭔 소리예요?
아래 걸려. 야, 나 렉이 좀 심하다.
근데요.
아니, 됐다. 야, 저기 유치한 저것 좀 그만 내라. 야, 이제 그 시간 다 됐다.
저 여기, 여기 두 개 상자를 보세요. 빨리. <laughs> 도망가.
학생 벌점.
안 돼!
야, 학생 이리 와. 야, 이제 이상한 거 그만.
<laughs> 알겠어. 재밌다.
엄마, 엄마.
사다리도 못하는 게.
응?
아니야.
야! 야, 니키야!
아이.
야, 우리 이제 영상 찍어야 해.
똥 맞았죠.
뭔 소리야.
<laughs> 여기 내 색이야 다.
더럽게. 응.
이제 내가 먼저 찍을게.
아니, 야.
네, 어, 니키라니. 그리고
아, 맞다, 니라야. 야, 내가 이걸 하는 걸 찍어줘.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엣지입니다. 네.
아직 안 찍었어. <laughs> 다시 해 빨리.
응, 오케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엣지입니다.
아직이야. 인사 안 드렸어.
시작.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엣지입니다. 네, 그럼, 그럼 안녕.
네.
야, 난 이제 컴퓨터로 너 좀 찍어야겠다. 아, 맞다. 이거 싸구려지? 내 방에 좋은 컴퓨터 있는데. 야, 니키 이리 와. 야, 우리 얘네, 우리
요거 이리로 와봐. 빨리 와, 빨리 와.
왜?
진짜 신기해.
뭐가 뭐가?
여기 티엔티가 쏙 빠졌어.
응. 근데 왜?
봤어?
어, 봤어. 야, 이리 와. 내가 일부러 그렇게 해놓은 거야, 폐지하려고. 빨리 와.
잠시만, 내가 내가 부쉈거든.
오세요. 응? 야, 괜찮아, 빨리 와.
알겠어, 들고 갈게 일단. 자, 근데 여기 서리방을 보자.
야, 일단 우리는 지금, 지금 서리하고 벼락 없으니까 이거를,
여기 화장실이 있어.
응, 내가 만들어줬어.
우리보다 짱 좋네.
야, 여기래 우리 막 얘네 방이니까 우리 방 아니니까 막 얘네 방 막 부셔놓자.
더럽혀도 돼?
응, 더럽혀. 여기야 빨리 부지직해, 부지직.
더럽혀, 더럽혀. <laughs> 게임 안 대로.
응?
응.
야.
여긴 해피방이에요.
여,
이름이 우리는 럭키방이고요.
내가 지었지. 이 방도 내가 다 꾸몄지.
니키오짱, 애조짱.
엑지옷장. 니키 옷장에서 옷을 꺼내기. 예, 미안하고.
내가
야, 이게 바로 나의 최신형 컴퓨터야. 어때?
그럼 내가 <laughs> 저 화장실 좀 다녀.
뭔 소리야?
우리 여기도 우리가 화장실이
응? 탁탁. 누누누.
지직구.
여기서 공부 좀 해야겠다.
어, 여기다가 좀 싸야지.
응.
어, 여기 때미는 곳인가? 여기도 싸야지.
아유, 갑자기 기분이 나빠졌다.
<laughs>
우리의 냉장고 먹을 것들이 잔뜩 들어있다.
어디 어디. 어, 잔뜩 잔뜩.
야, come on come on.
여긴 왜 안 열려?
야, 우리 이제 아니지.
마지막 방인가?
야,
아, 근데 마지막 층은 이게 아직 안 성이 됐어요.
맞아요.
그래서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근데 이게 되게 높아요. 에헤, 제가 다 지었지만. 음. 자, 여기는 저희 스튜디오입니다. 여기서 영상 찍는 데가 아주 많은데요. 여기서 영상을 찍는 게요.
저기서 영상 찍을 때도 있고요. 어, 단체로 찍을 땐 여기서 찍어요.
맞아요, 맞아요. 야, 우리 이제 또 올라갈까?
올라가면
뭔 소리야!
아, 있긴 있는데요.
여기는 저희의 헬스장이에요, 헬스장.
들됐어요.
들대, 아니야, 그거 다 된 거야.
이거 뭐예요? 키 측정기예요.
응? 뭔 소리야?
이건 키 측정기입니다.
맞아요, 키층 청계입니다.
원래 우리는 다 키가 똑같아.
뭔 소리야?
예, 니키 자리.
야, 실제로는, 야, 실제로는 너 나랑 이십 센티미터.
아니, 십 센티미터는 아니지.
솔직히 이십 센티미터 정도는 된다. 자, 키 재고. 나의 키 백사십팔, 니키의 키 백이십팔.
나 아직 안 됐는데.
크크크크크. 어, 음. 자, 여긴 요가하는 데입니다. 여기 별화자리 다 색깔별로 해놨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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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지켜.
자, 여기는 예상하신 분은 알겠지만 머시, 런닝머신입니다. 여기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내 자리야.
하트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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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하트.
내 색깔 어디 있지? 내 색깔 여기 있다.
아유.
헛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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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그리고 이렇게 하고 또 여기 많고. 자, 이제 마지막 그걸 보여드릴 거예요.
이거 뭐야? 뭐야?
피니시. 자, 잠깐만요. 피니시 할 때는 되게 잘할 거니까 니키님은 비키세요.
피닉스!
피닉스?
<laughs>
자, 저희가 녹화 찍으려고 하는 시간이 거의 다 지나가니까 피니시를 해야겠죠?
피닉스!
뭔 소리야.
피닉스!
야. 응.
나 엘지 자리에서 런닝머신 해야지.
어, 그게 아니야. 나 지금 콘치 음, 먹고 있어서 그런데.
가정없는 여기 엘지 자리다! 헛둘, 헛둘.
야, 여기 왜 부서져 있어?
응? 왜?
이상하네.
뭐야, 왜, 왜 그래?
그것도 왜 내, 그것도 왜 내 자리가.
여기 네 자리 아닌데.
음, 사, 슬뻥이야. 자, 저희가 피니시를 빨리 해야겠네요.
나 영상 찍으러 가야지.
아니지. 야, 너 그거 몰라?
영상 찍어야 시간이다.
네가 지어낸 개그. 그거. 죽는다. 그거 기억나?
그게 뭔데?
기대를 했지 말아야 했나?
그게 뭔데, 빨리.
그거 있잖아.
그거.
아니, 지금 알려주면 안 돼. 시청자분들한테 지금 알려주지 않고 지금 보여드릴게요.
그래.
음, 아, 여기 아니다. 좀만 더 옆으로 가야 해. 맞아요, 여기에요. 이제 피니시를 할 차례가 됐어요. 어.
계속, 계속, 계속. 나 같이 다시 해보자.
난 그럴 차례가 없어. 이렇게 올라가고.
나 그럼 할게.
자, 여기 다시 물을 빼내면, 어.
<laughs>
어허머험. 야, 조용히 해. 자, 이거 진짜 웃깁니다. 야, 난, 어. 저기요, 저희 찍는데 일 분 남았어요.
어, 이거 보세요. 카페 다 떨어졌네.
응.
카페 다 떨어졌어. 엘지거까지 다 떨어졌네. 니 키가 딱 좋은 자리네. 딱 좋은 자리요.
음.
다 떨어졌네.
자, 이건 다시 고쳐야 하고.
다 떨어졌어.
자, 나는 죽는다. 서리야, 서리야. 이렇게 모든 이들의 얼굴을 보면서 사망한다.
아.
안녕!